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싱글 직장남 집잡기 프로젝트 2 캐롤턴에 있는 콘도를 보러 왔어요. 여기는 굉장히 인기 있는 Old 덴튼에 있는 H Mart 그리고 레스토랑 너무 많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에 가깝고요. 가격은 딱 20만 불. 근데 negotiation도 된다고 하니까 2 bedroom, 2 bathroom 콘도 얼른 들어가서 구경해 보실까요? 따라 들어오세요. 이쪽으로 오면 약간 어두운 것 같은데 living이 있고요. Living이 있고 여기 fireplace 진짜 나무로 board로 이렇게 하우스를 덮을 수 있는 그런 wood로 되어 있는 area이고요. 여기는 breakfast nook, 그리고 dining 공간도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 여기는 발코니. 여기는 작지만 오밀조밀 모든 게 다 되어 있는 galley kitchen이고요. Galley kitchen을 지나서 이렇게 마주보는 곳에 wash and dryer hook up되어 있는 캐비넷이 있어요. Laundry cabinet. 그리고 오른쪽에 bedroom number 1. 사이즈는 상당히 커요. 5m, 5m 정도 되는 크기에 발코니를 바라보는 master suite 그리고 Jack and Jill bathroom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는 walk-in closet, walk-in closet.
This one can be a powder room, and then the room is another room. This one is en suite. That one is en suite bathroom. This one is for 여기는 bedroom number 2. 여기도 5m by 5m, 10제곱미터 되는 평수고요. Walk-in closet 있고 자기 bathroom 있으니까 룸메이트랑 share하기에는 딱 좋은 그런 공간 같아요. 그러면 여기까지가 2 bedroom, 2 bathroom 아주 귀여운 캐롤튼 콘도 투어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항상 힘이 되고요. 부탁드릴게요. 더 궁금하신 점은 오빠영 4989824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